일본 여행 가서 다이소만 가시나요? 오늘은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핫플 가성비 샵 다섯 곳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일. 땡큐마트. 유니버셜 디즈니 굿즈가 단돈 삼백구십 엔 면세까지 알뜰하게 챙기세요. 이. 쓰리코인즈 퀄리티는 만원대인데 가격은 삼백삼십 엔 무선 이어폰이랑 집게핀은 필수템. 삼. 세리아 모든 게 백 엔 다 꿀어라면 마스킹 테이프랑 스티커 털어오기 딱 좋습니다. 사. 캔두 캔두에만 있는 한정판 산리오 굿즈가 많아서 덕후들이 성지순례하는 곳이죠. 오. 스탠다드 프로덕츠 다이소가 만든 고급 버전인데 무인양품 감성을 반값에 득템 가능해요. 이천이십육 년 최신 꿀팁. Payke 앱으로 바코드 찍으면 한국어 설명 쫙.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시월부턴 면세 환급은 공항에서 받는 거 잊지 마세요. 여행길라잡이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면 지금 무료 구독하세요.